사진 한 장에 학교와 배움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지난 한 주 즐거움 가득한 교육 현장 소식을 사진뉴스로 만나보시죠 다시초등학교가 제4권역 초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AI 소프트웨어 융합 페스티벌을 열었습니다 이번 활동은 전남형 공동교육과정의 하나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드론, 로봇 등 다양한 미래기술을 체험하도록 마련됐습니다 특히 각 부스에는 전문 강사가 배치돼 체험 중심의 안전한 활동이 가능하도록 힘을 보탰습니다 장성 큰 품 초·중학교 공동교육과정은 학교 간 불균형을 해소하고 상생모델을 구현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는데요 약수초등학교와 장성중앙초등학교 학생들은 통합교과 수업을 통해 자신의 마을을 소개하고 우리 지역 답사하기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하의초등학교가 자녀와 함께하는 학부모 체험부스 활동을 열고 학부모와 학생이 함께 소통하며 배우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하의초등학교는 학부모와 담임교사, 전교생이 함께한 이번 행사를 통해 가정과 학교가 함께하는 교육 공동체 문화를 더욱 활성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미국 앨라배마주 트로이 대학교에 전라남도교육청 K에듀센터가 개소합니다 K에듀센터는 지난해 개최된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의 후속 사업으로 추진됐고요 앞으로 학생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스포츠, 역사, 문화 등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세계를 무대로 성장하는 전남교육, 앞으로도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준비한 전남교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만나요. 안녕!